샬롬, 1월 23일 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젊은 일누리의 문병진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 뒤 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의 땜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세계에서 가장 먼저 문명을 발달시켰던 황하, 메소포타미아, 인더스, 이집트 문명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4대 문명의 발생지들은 모두 큰 강을 끼고 북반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부분 기후가 온화하고 기름진 토지를 지닌 지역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종살이하였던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 하류의 비옥한 토지를 기반으로 이루어진 문명입니다. 해마다 상류의 비옥한 퇴적물을 운반하는 나일강이 범람하였기 때문에 나일강변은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홍수가 규칙적으로 일어나서 미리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집트인들은 농사의 시기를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민수기 16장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광야 생활 중에 고라와 다단, 아비람이 모세에게 반기를 들었을 때 한 말입니다. 그들은 애굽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스라엘이 입성을 앞두고 있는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 땅이 하나님께서 권고하시는 땅이며 아름다운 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땅과 가나안 땅을 비교하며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10절부터 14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은 당신들이 나온 이집트 땅과는 다릅니다. 이집트에서는 채소밭에 물을 줄 때처럼 씨를 뿌린 뒤에 발로 물을 댔지만 당신들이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하늘에서 내린 빗물로 밭에 물을 댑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몸소 돌보시는 땅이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눈길이 해마다 정초부터 섣달 그믐날까지 늘 보살펴 주시는 땅입니다. 당신들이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그의 명령들을 착실히 듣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면 주님께서 당신들 땅에 가을비와 봄비를 철따라 내려주셔서 당신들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거두게 하실 것이며.
애굽 땅은 씨를 뿌린 뒤 자신들의 수고를 들여 발로 물을 끌어와 대어야 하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산과 골짜기가 많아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로 밭에 물을 대는 땅이었습니다. 인간이 발이 아닌 하나님이 물을 대시는 땅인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많은 산과 골짜기가 있기에 하늘에서 비를 내리면 그 산과 골짜기들을 채우고 그 땅은 물을 흡수해서 식물의 뿌리까지 충분한 물을 공급합니다. 물을 흡수한다는 표현은 하늘에서 물이 수시로 내려와 땅이 그 물을 빨아들여 계속 수분을 공급하므로 식물이 넉넉히 자라게 한다는 뜻입니다. 가나안 농사법은 힘들게 두 발로 물을 퍼올리는 이집트 농사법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연초부터 연말까지 늘 보살펴 주시는 땅이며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땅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실 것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는 달리 겨울철이 우기이고 여름이 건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른 비는 겨울철이 시작되는 시기인 10월부터 11월경에 내리는 비로서 그 양은 여름 동안 극도로 건조해진 땅에 물기를 뿌려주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 이른 비가 있어야 여름철 동안 마른 땅이 부드러워지고 농부들은 땅을 기경하여 파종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에서 이른 비가 적당한 시기에 내려야 파종을 제때에 할 수 있게 됩니다. 파종이 제때 이루어져야 그 해의 농사를 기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은 비는 3월과 4월경에 내리는 비로 겨울 동안 자란 농작물의 마지막 결실을 충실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늦은 비는 곡시의 작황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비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늦은 비를 축복의 단비라고 불렀습니다. 다단과 아비람이 이야기한 것처럼 인간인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의 수고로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애굽의 비옥한 땅이 좋은 것 같습니다. 풍요로운 땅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이 아름다운 땅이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이 애굽 땅보다 비옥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한 해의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에 비를 내려주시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던 시기가 생각났습니다. 아빠가 목회를 하실 때에도 넉넉한 살림살이는 아니었지만 아빠가 돌아가신 후 3남매의 생활비는 교회에서 심방전도사로 일하시는 엄마의 월급이 전부였습니다.
30여 년 전이기는 하지만 교회에서 받았던 사례비가 50만 원에 불과했었고 모든 것을 절약하면서 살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신기한 것은 한 번도 먹을 것이 없어 굶어본 적이 없었고 학비가 없어서 공부하지 못한 적도 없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신대원에 이르기까지 한 번도 학자금 대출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교 때에도 얼마 안 되는 용돈으로 생활했었지만 그렇다고 돈이 없어서 굶은 적도 책을 사지 못한 적도 없었습니다. 매일, 매월, 매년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느끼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 정말 비옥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비옥하다는 기준이 다르긴 하겠지만 따뜻하고 안락한 집에서 살고 있고 가족들과 맛있는 것도 자주 먹습니다. 차를 끌고 출퇴근을 하고 내가 사고 싶은 것은 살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도 사줄 수 있습니다. 이 풍요로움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있지만 저 구석 한편에서는 내가 노력하고 수고한 것이라는 생각이 어느새 있었습니다. 매번 하나님께 간구하며 받고 감사했었던 그때보다 지금은 어쩌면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아도 너무나 잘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만 바라보는 것보다 내가 수고하고 이룰 수 있는 그 땅이 더 낫게 느껴질 때도 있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풍요를, 돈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만들어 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고하시는 땅이라, 아름다운 땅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땅, 가나안 땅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성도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을 항상 바라보시며 곁에 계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신공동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가나안 땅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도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러하기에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며 아름다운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우리에게 권하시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내게 주어진 것이 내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인한 것임을 깨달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높은뜻 우신교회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말씀을 묵상하며 1월 1부 예배 때마다 부르고 있는 비 준비하시니 찬양 함께 들으시며 하나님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